야, 너 주장.
그래, 해, 해, 해. 네가 해.
때려!
오, 오, 씨.
일어나, 일어나!
잘했어. 또 해, 또 해, 또 해. 온다.
빨리 해, 공 온다!
네가 해, 네가 해.
드리블해! 때려! 아, 제발, 때려버려, 어디. 패스! 누구 거야?
바로 때려, 바로 때려.
아, 오. 그냥 호날두 해봐. 음. 음.
어. 빨리 가, 빨리 가. 하라 그래. 좋아, 좋아. 네가 해, 네가 해.
그렇죠. 때려!
친구들하고도 세레머니 해야지. 친구들하고도 하이.
그렇죠, 저들 때려! 오, 됐다.